추워지는 요즘 시티 캠핑할 때 입기 좋은 패딩 베스트 두 가지를 소개할게. 첫 번째 제품은 This is Never That의 퍼텍스 T 다운 베스트. 이번 시티 캠핑에 뭘 입을지 고민하다가 스타일과 편안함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골랐어. 덕다운 소재라 가볍고 따뜻해서 요즘 같은 날씨에 딱이야. 모자는 이어플랩 캠프캡으로 차가운 공기를 막아주고 바지는 parachute 팬츠를 입었는데 밑단에 스트링을 조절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고 실용적으로 즐겨 입을 수 있어. 트렌디하면서 기능적인 gorpcore look 완성. 두 번째 제품은 마하그리드의 reversible 다운 베스트. 이 제품은 조금 밝은 컬러의 패딩 베스트야. 패딩 특유의 포근한 촉감 덕에 초겨울부터 한겨울까지 커버가 가능해. 패딩 안에 고어텍스 소재의 아노락 자켓을 입어 차가운 바람을 피할 수 있어. 심플하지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고글 선글라스를 써서 힙한 무드를 더해봤어. 따뜻함에 스타일까지 챙긴 캠핑룩 완성. 이 많은 옷을 무진장에서 스페셜한 혜택으로 만나봐.